중정공과 함께하는 올바른 중국 정보. 저는 친절한 꼴통입니다. 여행은 즐겁지만 첫 번째 관문인 입국 심사가 걱정되시는 분들을 위한 정보. 오늘은 무비자가 적용되는 동안에 입국 신고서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2025년 12월 31일까지 한국인은 중국에서 30일간 무비자로 체류할 수 있어요. 더 연장된다는 소문도 있지만 그러거나 말거나 그건 나중에 이야기니 넘어가기로 하고, 자, 그럼 입국 신고서 작성 요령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정식 명칭은 외국인 입경카드. 신고서를 작성하기에 앞서 가장 중요한 부분, 상용비자가 있는데 관광으로 들어가도 되나요? 혹은 비자가 있는데 무비자를 체크해도 되나요? 이 부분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입국하시는 도시의 출입경마다 적용하는 규정이 다른 것이 핵심이에요. 비자가 있으니 소지한 비자를 적어야 한다는 곳도 있고, 무비자 체크를 인정하고 넘어가 주는 곳도 있어요. 관광비자를 소지한 분들은 이 부분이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냥 비자 체크하고 비자 번호만 추가로 기입하면 끝이에요. 하지만 비즈니스 비자를 소지하신 분들은 비자 번호 외에 초청인을 따로 적어야만 해요. 이 부분은 잠시 후 다시 설명드릴게요. 체류하는 지역이든 숙소든 한 곳이 아닐 경우에는 그냥 그날 숙박지를 기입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혹은 지인 집에서 묵으시는 분들도 지역 내 아무 숙소의 이름과 도시를 적어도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지인 집을 숙박지로 적고 싶으신 분은 앞면에 주소를 적고 뒷면 초청인에 지인의 이름과 연락처를 적으시면 돼요. 이 정보를 기입하는 이유는 감시라기보다는 현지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중국 공안에서 우리를 찾기 위한 자료로 활용되는 거예요. 그리고 환승편을 이용해서 예를 들어 칭다오를 거쳐 충칭을 갈 경우에는 어느 도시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첫날 어디서 묵을 것이냐를 생각하고 적으시면 돼요. 칭다오에서 하루를 묵고 다시 충칭으로 떠나시는 분들은 칭다오의 숙소를, 바로 충칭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은 충칭의 숙소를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뒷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뒷면은 크게 출국 예정일과 초청인이 있어요. 여기서 왕복 항공권을 가지고 있다면 돌아오는 정보를 적으시면 되고, 편도로 입국하시는 분들은 안 적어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간혹 물어는 봐요. 언제 갈 거야? 그럴 경우에는 대략적인 체류 일수만 알려주면 돼요. 30일 전에. 초청인란은 여행 목적인 분들은 안 적으셔도 되지만 비즈니스 방문으로 체크를 하거나 비자를 소지하고 있다면 반드시 적어야 해요. 그래야 질문 없이 수월하게 입국이 가능해요. 상무비자 소지자나 비즈니스를 체크하신 분들은 중국 지인 연락처가 필수예요. 마지막으로 최근 여행지 질문에는 여권에 도장이 찍혀있는 나라만 적으시면 돼요. 홍콩, 마카오, 대만은 중국에서 국가로 인정하고 있지 않으니 안 적으셔도 되고 2년 내에 다녀온 기록이 있는 나라만 적으시면 돼요. 여권에 입국 도장이 찍혀 있는데 안 적어도 문제는 없지만 적어도 성의껏 적어냈어 라는 제스처는 보일 수 있어요. 아, 또 하나. 어느 입국장이나 외국인 지문 등록 기계가 있어요. 힘들게 발급 안 받아도 되는 거니 여기에 몰려 계시지 마세요. 여기서 계신 분들 보면 대부분 한국인들이에요. 하라는 건 다 하는 참 착한 한국인. 상하이, 난징, 시안 등의 몇몇 도시에서는 온라인 입국 신고를 시행 중에 있어요. 이 절차를 보면 온라인 입국 신고를 한 사람은 지문 등록기에 셀프로 지문을 등록하라고 나오는데, 전통적인 수기 작성 방식을 선호하는 꼴통은 앞으로도 예전처럼 다닐 생각이에요. 이거 한다고 입국 심사가 더 빨라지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심심찮게 올라오는 질문들. 내가 왜 잡히죠? 뒤로 끌려갔어요. 이미그레이션의 심사 권한은 그 나라의 고유 권한이라 어느 기준에 의한 것인지는 누구도 알 수 없어요. 다만 사진과 실물의 모습이 다르거나 동명이인이 있거나 등등이라고만 알려져 있을 뿐이에요. 중요한 건 시스템의 운영이 자동 시스템이기 때문에 경보가 뜨면 권한이 있는 사람이 직접 확인하게 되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끌려간다는 표현보다는 세부 확인을 하기 위해서 대기 장소로 안내되는 걸 이해하시면 돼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과정이니 그냥 잊으세요. 꼴통은 거의 대부분 걸려요. 진짜.
비자의 체류 기간은 입국일 다음 날부터 1일. 숙지하세요. 실제 입국한 날은 0일이고 돌아오는 자정 0시부터가 카운터의 시작이니 30일을 꽉 채우고 싶으신 분들은 체크하세요. 꼴통이 알려드리는 입국 심사서 쓰기. 간단하죠?